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2M 성서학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고 싶은 내용은 맥북 화면상에서 영어 사전을 빠르게 찾는 법, 그 다음에 모르는 영어 단어가 있을 때 그 영어 단어의 뜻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쳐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된 동기는요, 어떤 분이 저의 개인 블로그에 찾아오셔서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다가 Look up 기능을 보셨는데 그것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하셔서 그것을 좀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보통 우리가 영어 글을 읽게 될 때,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논문을 읽을 때요, 맥북 같은 경우에는 trackpad를 Force Touch 기능을 아십니까? 예, trackpad에 한번 모르는 단어가 있었을 때 한번 이 단어를 누른 다음에 한 번 더 세게 누르면 Force Touch 기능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영어 사전이 뜹니다. 한글 영한 사전이 뜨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읽다가 보면은 trackpad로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사실은 이것을 이제 마우스, 제가 이 로지텍 MX Anywhere를 쓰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로도 그냥 이렇게 클릭하면, 가운데 버튼을 클릭하면 영어 단어가 뜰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기능이 어코던스나 로고스 같은 거에서는 잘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로고스에서는 이 Force Touch 기능이 먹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 연구를 할 때 로고스든 아니면 어코던스든 영어 주석이나 영어 글들을 읽다가 모르는 단어를 빨리빨리 파악하고 싶을 때 이제 사전을 손쉽게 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오늘 크게 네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영어 사전을 찾는 방법은요, 스팟라이트 기능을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이 메타포 단어, 메타포라는 말이 뭔지 잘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 되지 않습니까? 보통 아마 많은 분들이 뭐 네이버 영어 사전을 찾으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영어 사전을 찾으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맥에서는 기본적으로 사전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전 앱을 띄우면 이렇게 사전이 나오고, 여기다가 사실 본인이 원하는 단어를 검색하면 이렇게 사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좀 번거롭죠. 사전을 실행한 다음에 또 단어를 쳐야 되는 게 번거롭기 때문에 저는 스팟라이트 기능을 활용하고 있어요. 스팟라이트 기능이 보통 여러분은 이제 옵션 스페이스바 버튼을 치면 Spotlight가 뜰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command space로 바꿨거든요. 예, 왜 바꿨는지는 여러분에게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Spotlight를 이렇게 딱 띄우면 여기 화면에 이런 것들이 뜨게 되죠. 여기다가 이제 단어를 검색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어 사전이 나오죠. 요걸 누르면 이 사전이 바로 뜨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처럼 Spotlight를 띄웠을 때요, 이렇게 영어만 나오지 않고 영어 사전만 나오지 않고 다른 수많은 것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Spotlight는 딱 영어 사전만을 사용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설정으로 들어가셔서요.
설정에서 이제 Spotlight를 한번 검색하면 여기 Spotlight가 있죠. 자, 여기 Spotlight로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이 검색 결과가 있습니다. 이 검색 결과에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체크가 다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중에 저처럼 다 체크를 해제하고 정의에만 체크를 해놓습니다. 그러면 영어 사전만 뜨도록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하셔야 되냐면요. 여기 키보드 단축키로 들어가셔서, 자, 키보드 단축키가 나오죠. 여기에서 Spotlight로 갑니다. 그런 다음에 Spotlight 검색 보기를 저처럼 Command Space로 바꾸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 왜냐하면 저는 옵션 스페이스에는 다른 프로그램이 뜨도록 해놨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알프레드라는 건데요. 이따가 좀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앞으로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냥 곧바로 Spotlight를 딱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아무 단어나 검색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Spotlight 검색 방법을 첫 번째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어코던스나 로고스 같은 프로그램, 특별히 어코던스에서요, 영어 글을 읽다가 이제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예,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러면 읽다가 뭐 이렇게 intervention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그러면 이렇게 Command D를 누르면 바로 사전이 뜨도록 해놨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읽다가 이 Look up 기능이죠. 이 사전이 뜨도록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인테리어, 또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여기다 이렇게 Command D만 누르면 사전이 나올 수 있도록 해 두었습니다. 이것도 불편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걸 또 이 마우스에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딱 뜨도록 해놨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누르면 이 단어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해놓을 수도 있고 키보드로 해놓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요. 먼저 Mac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요. 여기서 이제 앱 단축키라고 찾아보세요. 앱 단축키를 검색하면 여기 키보드와 키보드 단축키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키보드 단축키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요 앱 단축키라는 게 나오죠. 요 앱 단축키를 눌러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어코던스가 있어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에 아무것도 없으셨을 거예요. 아무것도 만약에 없다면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자, 그러니까 이 어코던스도 없으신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플러스를 누른 다음에 여기 모든 응용 프로그램에서 어코던스를 찾아가지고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메뉴 제목에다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사전에서 찾아보기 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단축키로 Command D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누르면 여기 저처럼 어코던스에 사전에서 찾아보기 라는 기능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완료를 누르시면은 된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보시다가 클릭을 하고 Command D를 누르시면 이렇게 사전이 나옵니다. 네, 이것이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방법은요, 어코던스에서는 쉬운데 이 방법이 또 로고스에서는 먹히지가 않아요. 뭐 기본적으로 로고스에 영어 사전을 구매하면 딱 사실은 마우스 포인트만 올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이렇게 사전이 나오도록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로고스 사전이 정말 바보 같은 게 그 변화형을 찾아주지를 못합니다. 만약에 arises니까 arise를 찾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못 찾아요. 그러니까 영어 사전은 찾는데 영한 사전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세 번째 방법은 뭐냐 하면요, 앱을 사용하는 겁니다. Lookupper라는 앱인데요. 자, 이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자, 일단 이 Lookupper라는 앱은 윈도우도 되고 맥도 됩니다. Lookupper를 실행해 볼게요, 먼저. 자, Lookupper라는 앱을 실행했습니다. 단축키를 이렇게 지금 Command Shift D로 해놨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모든 영어를 사전을 바로 볼 수가 있어요. 하다못해요, 이미지 파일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 화면에서 word라는 단어를 모르잖아요. 그럼 Command 마우스만 올리고 Command Shift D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사전이 뜨는 거죠. 뜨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시면 어코던스에서도 됩니다. 그냥 올리고 넣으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로고스에서도 됩니다. 자, 로고스에서도요. 읽다가 누르면 바로 이렇게 영한 사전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가장 좋은 프로그램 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용적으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단 요거가 누르고 나서 약간 0.5초의 delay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로고스의 영어를 읽을 때는 이 Lookupper를 사용하고요. 어코던스에서 할 땐 사실은 이 앱은 굳이 필요가 없고, 네, 어코던스에서는 그냥 말씀드린 기본 Command D가 훨씬 더 빨리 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더 활용하는 편입니다. 참고로 이 Lookupper는 무료로는 15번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15번 이상 검색할 때는 결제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이제 영어 단어 찾는 건데요. 이렇게 화면에 있는 것 말고도 그냥 사실 뭐 예를 들면 이 사전을 띄웠는데 여기가 좀 이거 봐도 잘 모르는 것 같고 좀 이 결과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논문 같은 글들을 읽다 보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영어 사전을 찾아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대부분 사파리를 띄우거나 구글을 띄운 다음에 네이버로 들어가서 네이버 사전을 검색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찾을 텐데요. 네 번째 방법은요, 알프레드라는 앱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사실 알프레드는 너무 이제 무궁무진한 맥북에서 없어서는 안 될 꼭 사용해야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유튜브에 알프레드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영어 사전과 관련된 것만 살짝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프레드를 띄우는 방법은 옵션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여기다가 원하는 영어 단어를 검색하는 건데요. 저는 네이버 영어 사전은 NAE라는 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NAE를 하고 한 칸 띈 다음에 모르는 단어를 쓰는 거죠. reflect라고 치면요. 기본적으로 지금 바로 밑에 뜻이 뭔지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이렇게 봐도 되는데요. 근데 요걸로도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때 그냥 여기서 엔터를 딱 쳐버리면요. 바로 이렇게 사이트로 들어가서 reflect를 검색해 줍니다. 그럼 여기 들어가서 사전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거죠. 저는 이렇게 이 알프레드에다가 네이버 영어 사전도 해놓고 네이버 국어 사전도 해놨어요. 그래서 네이버 국어 사전을 할 때는 NAK라고 하면 되거든요. NAK하고 뭐 정의 하면 바로 이렇게 국어 사전에 정의가 뭔지가 나옵니다. 참고로 저는 알프레드에서 네이버 지도도 바로 찾을 수 있게 해 두었는데요. 예를 들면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그냥 바로 뭐 내가 뭐 부산역을 가고 싶다? 그럼 부산역 치면요. 바로 네이버 지도에 부산역이 뜨도록 네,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알프레드라는 프로그램은 굉장히 이제 좋은 앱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 영어 검색하는 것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네 가지 맥에서 영어 단어 사전, 영어 사전, 영한 사전을 찾는 방법, 또 영어 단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